제가 원래 절대 잘 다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인데 항상 안전에 유의하면서 내 몸을 생각하면서 고난이도의 기술을 쓰더라도 항상 내 몸을 컨트롤하면서 제 몸을 쓰기 때문에 잘 다치지 않는데, 이제 공연 때 이제 조금 긴장을 하고 땀이 이제 그때 이제 그 backflip이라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월 플립이라는 기술이 있어요. 발 벽 밟고 도는 거 이래가지고 한 4m 높이 올라와가지고 도는 그런 기술이 있어요. 자료 영상 한번 나갈게요. 네. 아유, 보셨죠? 아, 엄청납니다 그거. 그런 기술이 있는데 이제 아마 제가 <laughs> 공연 데뷔하고 얼마 안 돼서 아무래도 긴장을 좀 하고 하다 보니 이제 딱 마지막에 피날레 때 이제 딱 등장해가지고 이제 나시를 이렇게 벗고 탁 던지고 가갖고 멋있게 빡 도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, 그날 아 희한하게 컨디션도 안 좋고 몸에 땀도 많이 나고 <laughs> 결국 나시를 벗어야 나시가 안 벗어져가지고 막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하다가 아, 안 되겠다 싶어갖고 다시 입고
가서 커피 한 잔 마셔.
음악을 또 맞춰야 돼요. 바바바바 이런 음악이 있을 때 그래갖고 안 되겠다 싶어 음악이 다 되고 막 부랴부랴 입고 다시 막 뛰어가는데 올라가다 발이 걸렸어. 벅 걸려버리고 그래갖고 한 진짜 한 3m 높이에서 빡 떠가지고 이렇게 하고 등으로 떨어지고 몸이 팍 접혔죠.
진짜예요?
네, 공연 도중에 그것도
그러면 관객들
관객들 다 봤죠 막.
근데 계속 했어요 그 다음에.
아, 근데 다치진 않았어요.
아.
제가 좀 낙법을 좀 잘하기 때문에.
자, 여기 backdrop 하면 또 한 명 또 한 명 더 있죠.
아, backdrop 다음에 있죠.
backdrop에 요즘 예, 떠오르는 또
Backdrop의 최강자. 저는 매트였지만 <laughs> 얘는 와, 엄청납니다
저 생바닥이었습니다.
자,
진짜.
그때 공연 backdrop 했던 그때 몸 상태랑 왜 그렇게 실수할 수밖에 없었던 그 자초지종을 다 얘기해 주세요.
아, 그날 추위가 막 영하 30도였어요. 영하 30도.
요 30도에 풍선 슬슬 불어서 나갔는데 몸도 안 보여있고 씨발 얼어가지고.
마산, 마산, 마산. 강원도 아니고 마산.
그럼 제가 뭐가 됩니까? 아무튼 그 추위에 제가 빽빽 쭈가리라는 기술을 했는데 이 속도도 안 나고 해가지고 저는 높이가 한 요 정도 뜬 줄 알았는데 여기 뜬 거예요.
아, 재밌네. 오, 이제 잘한다.